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날마다 주와 멀어져 그 크신 사랑 버리고 방탕한 길로 가다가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메마른 들과 험한 산 갈 바를 몰라 헤매며 영죽게 된 지경에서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내 죄를 담당하신 주 새 소망 비춰주시니 내 깊은 정성 다하여 주 이름 찬송하겠네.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오늘 이 화요일 아침에 우리 각 가정에서 영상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한 주도 정말 주님 은총 가득한 복된 한 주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든든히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실 것을 축원드립니다. 어거스틴 하면 많은 분들께서 떠올리시는 분이 그의 어머니 모니카입니다. 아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 그 어머니의 기도 덕분에 그 아들 어거스틴이 정말 하나님 잘 믿게 되고 또 그렇게 큰 영적 지도자가 된 것으로 우리 모두 적어도 어거스틴을 아시는 분은 모두 그 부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에요. 역사가들의 평가가 아니에요. 이것은 누구의 말이냐면 어거스틴 그 자신의 고백입니다. 아들의 고백이에요. 그 아들의 평생을 뒤돌아보면서 야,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했다.
눈물로 기도했다. 간절하게 기도했다. 이러한 모습이 이 고백록에서 여러 여러 군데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모자관계를 본 제3자의 기록이나 역사가들의 평가가 아니고 아들이 기억하는 어머니의 모습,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그 어머니의 기도, 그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 그 부분을 함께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일도 같이 이어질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청년기 때 그 어머니 기도 제목이 뭐였냐면, 아이고, 아들을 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누구나 다 그 아들에 대한 기대가 있지 않습니까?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들 하는 짓을 보니 이거 16살짜리가 세상에 그냥 동거를 하지 않나. 그냥 애가 애를 낳아가지고 그냥 아들을 턱 낳질 않나. 그리고 결혼도 안 하고, 그리고 나서는 그 이단인 마니교에 푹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신앙생활 엉뚱하게 하고 있지 않나. 이거 아무리 타일러도 안 되고 때려도 안 되고 협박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 마음대로 된다면, 그리고 자식이 부모가 소망하고 정말 자식이 부모 뜻대로만 된다면, 그러면 아이고, 이 부모님들 세상 살기 정말 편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걱정 중에서 이 자식 걱정, 이 자식 걱정은 참 뼈가 마르는 걱정입니다. 이 어머니 모니카가 그 입장이었어요. 온통 자식 걱정이에요. 또 자식 걱정 할 만해요. 그렇게 엉망으로 살았으니까. 그래서 모니카가 그 현실에서 뭘 했냐면, 그 자식의 어거스틴의 그 정말 망나니 같은 그 젊을 때 그 인생 앞에서 모니카가 기도를 했습니다. 매일 기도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들 어거스틴이 이것을 보게 됩니다. 그 기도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성장해서 어거스틴이 바로 이 부분을 기억합니다. 그 부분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거스틴이 기억하는 그 어머니의 기도하는 모습. 주님의 신실한 여종인 내 어머니가 통곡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울며 간구한 덕분에 주님께서는 마침내 손을 펴서 나를 마니교라고 하는 저 깊은 어둠으로부터 꺼내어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주님으로부터 받아 갖게 된 믿음과 성령을 통해서 내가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것을 보셨고, 그리고 주님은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셨고, 기도하는 곳마다 그의 눈에서 쏟아져 땅바닥을 흥건히 적신 어머니의 눈물을 멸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들이 기억하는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를 내가 들었고 그 눈물을 나도 보았는데 주님께서 어머니의 그 기도를 들으셨구나. 그 눈물을 정말 그 쏟는 그 아픔을, 그 마음을 보셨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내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어거스틴이 고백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기도 한번 한다고 아들이 그냥 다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세상 엄마들 얼마나 편하겠어요. 기도는 기도대로 하는데 이 아들은 아들대로 계속 이렇게 방탕한 그 삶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의 기도가 끝이 안 나요. 계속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이 어머님이 하루는 어머니가 모니카가 꿈을 꿔요. 꿈을 꾸는데 무슨 꿈을 꾸냐면은 어떤 긴 잣대, 뭐 줄자든지 나무잣대든지 하여튼 그 잣대라고 생각을 해요. measure. 이 잣대가 있는데 그 잣대 위에 이 어머니가 서 있는데 늘 그냥 아들 걱정으로 슬퍼하고 울고 괴로워하니까 그날도 그 잣대 위에 서가지고 그냥 울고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또 뭐 기도하고 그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온몸에서 광채가 나는 한 젊은 청년이 그 어머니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그렇게 지금 슬퍼하고 울고 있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어머니 모니카 그냥 사실대로 대답했대요. 내 아들놈이 저렇게 세상에 교회도 안 가고 그냥 말도 안 듣고 하나님 멀리 해가지고 이단에 푹 빠져가지고 저렇게 살고 있으니 내 마음이 괴로워 죽겠다고. 그러면서 한 얘기가 저거 저렇게 살다가 분명히 지옥 갈 텐데 저 내 사랑하는 아들이 지옥 갈 걸 생각하니까 내 마음이 너무 괴롭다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괴롭고 슬퍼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 청년이 뭐라고 하냐면 그 광채나는 그 청년이 걱정하지 마시라고. 내가 지금 보여줄 게 있는데 잘 보시라고. 지금 당신이 그 잣대 위에 서 있는데 지금 당신 곁에 누가 있는가 다시 잘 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곁에 누가 있나 보니까 세상에 어머니 바로 곁에 자기 사랑하는 아들 어거스틴이 서 있는 거예요. 자기가 서 있는 곳에 아들 어거스틴이 함께 서 있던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가 그 꿈을 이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어머니가 그 꿈을 꾸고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그래서 아들한테 달려가가지고 아들을 보고 그 꿈 얘기를 그냥 너무 기뻐하면서 다 해주었어요. 그냥 세상에 내가 꿈에서 이렇게 울고 있는데 괴로워서 슬퍼하며 울고 있는데 광채나는 사람이 와서 당신 곁에 누가 있는가 봐라. 그래서 내가 보니까 내 곁에 네가 있더라. 그래서 내가 너무 기뻤다. 그러니까 이 어거스틴이 그 말을 듣고 나서는 어머니를 이렇게 감싸안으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엄마 걱정하지 마시라고. 내 평생 항상 이 엄마가 내가 엄마를 떨어져고 지켜줄 테니까, 내가 엄마 곁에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어거스틴이 그 꿈을 어떻게 들었냐면, 아들인 자기가 이렇게 떠나가 가지고 엄마가 혼자 남을 걸 염려했는데 아들이 곁에 있으니까 엄마가 안도감을 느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듣더니 엄마가 정색을 하더니, 그 어머니 모니카가 정색을 하더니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그 어머니 모니카가 무슨 말을 정색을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가 꿈에서 보신 것에 대해서 나에게 말씀하셨을 때 나는 언제나 내가 어머니 곁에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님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있는 곳에 내가 함께 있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다. 너 있는 곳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있는 곳에 너도 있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것이다. 내가 서 있는 그 잣대 위에 너도 함께 있을 것이다. 그 말씀을 나는 들은 것이다. 이 얘기를 해요. 이 이야기는 설명이 필요합니다. 책에 그것에 대해 설명이 있는데 그 의미를 제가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거스틴이 있는 곳에 엄마가 있는 것이 아니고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가 있는 곳에 아들 어거스틴이 있다는 거예요. 잣대가 있습니다. 잣대가 있는데 어거스틴이 서 있는 그 잣대에 엄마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서 있는 그 잣대 그 위치에 어거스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여기까지 들으면 이게 무슨 말씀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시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거스틴 아들아, 너는 가만히 이대로 가면 넌 지옥 간다. 너가 지옥 간 그 자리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내 영혼 하나님께서 영접해 주시라고 난 믿는다. 왜냐하면 내가 주님을 영접했으니까. 나는 천국 가는 걸 나는 확신하고 있다. 그러니 내가 있을 곳은 천국이 있는데 나 있는 천국에 너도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그것을 꿈으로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것이다. 같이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디에 같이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어거스틴이 듣고 나니까 기가 탁 막혀요. 이 엄마가 자기를 완전히 지옥 갈 사람을 완전히 그냥 정해놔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기뻐하는 게 그냥 같이 있는 게 그게 아니라 어머니 있는 곳, 천국에서 내 아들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것을 꿈에 보고 이렇게 기뻐하는구나. 그것을 어거스틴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꿈을 꾼 다음에 그 엄마가 믿음 가운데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내가 꿈을 꾸었다. 주님께서 보여주셨다. 내 아들 천국 간다. 나 있는 곳에 내 아들 어거스틴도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니 저놈 저렇게 아무리 방황하고 저렇게 망나니처럼 살아봐야 결국은 회개할 것이고, 결국은 주님 영접할 것이고, 결국은 천국에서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어머니 모니카가 이 소망을 가집니다. 그리고 활기차게 살아갑니다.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부였던 내 어머니는 한편으로 한결같이 나를 위해 애통해 하셨지만 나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가운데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그 환상을 본 이후에 다른 한편으로는 소망에 넘쳐 활기찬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꿈을 본 다음부터는 아주 이제 활기차게 그 기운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엄마는 계속 이렇게 기도하고 환상도 보고 소망도 보고 이제는 새로운 소망 가운데 활기차게 살아갔는데, 그러면 어거스틴이 그 후에 또 뭐 회개하고 주님 영접했는가? 그렇지 않았어요. 꿈은 꿈이었고 현실은 도대체 달라지질 않아요. 좋은 꿈만 꾸었지, 현실은 도대체 어거스틴 계속 이거 엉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이번에는 성당 주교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주교님을 찾아가서 뭐라고 말하냐면, 주교님, 내 아들이 저렇게 엉망입니다. 내 아들 좀 불러서 야단 좀 쳐주세요. 내 말은 안 들으니까 그래도 주교님 말은 좀 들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교님께서 내 아들을 좀 불러서 따끔하게 좀 혼 좀 내주십시오. 이렇게 얼마나 절박한 마음으로 이 주교님에게 말을 했겠어요. 그랬더니 이 주교님 대답이 아주 태평한 대답이 나옵니다. 이 주교님이 뭐라고 말했냐면, 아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모니카님. 젊은 애들요, 그때는 다 그래요. 나도 그랬어요. 그 마니교요, 나도 한때 마니교에 푹 빠졌던 적 있었고요. 아이고, 나도 젊은 날에 죄 많이 졌어요. 그런데 그거 시간 가면 다 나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태평하게 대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어머니는 애간장이 타는데 주교님은 뭐 시간 가면 다 나아요 이래버리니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니카가 뭐라고 말하냐면, 주교님, 지금 이 상황이 그렇게 한가지가 않습니다. 지금 내 아들 저러다가 지옥 갑니다. 지금 저 아들 저렇게 살다간 지옥 갈 게 뻔한데, 주교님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뭔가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 그러니 주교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그 주교님께서, 그 주교님 대답이 참 아주 명언을 대답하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막무가내로 쪼르자, 이 쪼른 것은 뭐냐면 한 번만 그냥 내 아들 불러서 따끔하게 혼내주십시오, 이렇게 쪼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교님께서 나중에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아이, 짜증이 났어요. 지난주 우리가 설교 때 제가 설교 드린 것처럼 마틴 루터가 고해성사한다고 그냥 몇 시간을 갖다가 그냥 줄줄줄줄 이렇게 자꾸 회개하니까, 그 안에 고해성사 듣던 신부님께서 나중에 듣다 듣다 못해가지고 그냥 뛰쳐나가 버렸어요. 마찬가지로 이 주교님이 하도 그러니까 짜증을 부렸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 말씀이 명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이제 그만 가보십시오. 당신이 이렇게 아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는데, 그렇게 아들을 위해 눈물 흘리는 그 어머니가 있는데 그런 아들이 절대 멸망당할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는 거예요. 어머니 모니카가 더 이상 기가 탁 막혀서 할 말이 없어요. 그 주교님 말씀이 핵심이 뭐냐면, 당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신다. 그러니 저 아들 절대 지옥 안 간다. 당신이 그렇게 기도하는 한, 당신이 그렇게 매일 기도하는 한 그 아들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실 거다. 그러니 peace in mind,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이제 가라. 영어로 예배 끝나면 go in peace, 그렇게 축복을 해줘요. 평화를 가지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모니카가 이 얘기를 그 아들 어거스틴에게 해줍니다. 어거스틴이 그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머니는 그 후에 나와 대화하시면서 가끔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그때마다 이 주교님이 자기에게 해준 말은 하늘로부터 주님께서 들려주신 음성으로 어머니는 받아들였다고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 어머니가 기도했다. 그 부분 우리 물론 중요한 신앙의 가르침입니다.
근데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식을 위해 기도하지 없는 어머니가 누가 있겠습니까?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만 기도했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요. 믿는 어머니들 다 자식을 위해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도 우리가 물론 여기서 배울 게 있지만 동시에 또 배울 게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어거스틴의 고백입니다. 이게 고백록이거든요. 어거스틴이 뭘 기도하냐면 내가 한때 탕자와 같이 방탕했지만 지금 내가 나 된 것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이고 둘째 어머니의 기도이다. 이것을 어거스틴이 고백하거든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물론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동시에 기도의 또 다른 측면인데 그것이 뭐냐면 아들이 그 기도를 보고 듣고 기억하면서 그 기도가 그 아들을 붙잡아 주었어요. 그 아들이 힘들 때마다 아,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했지. 그걸 기억합니다. 아주 방탕하게 먼 길로 나가려다가 아이고, 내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더 나빠지면 우리 엄마 정말 심장마비 걸려 쓰러지지. 이 어머니에 대한 그 기도의 기억, 이것이 그 아들을 붙잡아 줍니다. 어거스틴이 고백록에서 그것을 고백해요. 나를 붙잡아 준 것은 어머니의 기도이다. 즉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기도는 그 자식에게 그 자체로 영적인 힘이 됩니다. 우리 엄마가 나 위해 기도하지. 우리 할머니가 나 위해 기도하지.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님들, 우리 모두 자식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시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께서 올려드리는 기도 중에 가장 간절한 기도가 대부분 보면은 자식을 위한 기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 다 어거스틴 어머니 모니카 같은 분들이에요. 그런데 자식들이 그걸 기억합니다. 후손들이 그걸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그 자식과 후손에게 평생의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어거스틴 이 기도 한두 번 한 거 아니고 한두 달 한 거 아니고 1, 2년 한 거 아니에요. 평생 했어요. 돌아가실 때까지 했습니다. 우리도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처럼 우리 자손과 후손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가나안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하십니까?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손과 후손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믿으며 소망 가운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손과 후손이 우리의 기도를 기억할 터인데 그 기도가 우리의 자손과 후손을 붙잡아주는 주님의 든든한 오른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니카의 기도에 응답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모든 어머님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가나안교회 모든 자손과 후손이 복을 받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총을, 그 은혜를 풍성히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